여성들이 육아와 교육, 식품 등 일상생활 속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생활 발명에 적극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특허청도 이에 발맞춰 다양한 여성 발명 진흥 사업을 추진 중인데 발명은 물론 창업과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여성 발명가 양성 사업. 자세한 내용 특허청 산업재산정책과 김용선 과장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성 발명 진흥 사업을 추진하는 건 말 그대로 여성 발명가들을 좀 많이 양성하겠다 그런 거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우리나라 여성인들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58%, 그러니까 OECD 34개국 중에 30위에 불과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여성들의 경제활동 참가랄지 또 어떤 일자리를 마련하는 게 굉장히 시급한데요.
그렇죠.
우리나라 그 여성들이 굉장히 특유의 감수성과 또 육아 경험, 또 가사 경험 이런 게 있어서 이런 데서 오는 생활 속 발명이랄지 아이디어를 잘 활용해서 또 특허로 등록하고 이를 활용해서 사업화를 하게 되면 뭐 우리나라 그 여성들의 경제활동 참가랄지 또 나아가서는 우리나라의 창업과 일자리 창출에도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이러한 사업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예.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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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지금 여성 발명가들 머릿속에 몇 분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데 이 여성 발명 진흥 사업도 좀 꽤 됐죠.
네.
한 10여 년 된 것 같은데 그간의 성과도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2001년부터 여성 발명 사업이 시작됐는데요.
예.
그동안 발명진흥법에 여성 발명에 대한 법적 근거를 마련했고 이에 따라서 여성 발명들의 교육, 저변 확대, 또 권리화, 그러니까 특허 등을 받는 권리화, 사업화 지원 이런 내용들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예.
여성들의 그 지식재산권 관련 교육을 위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교육을 위해서 매년 50회 이상 전국을 순회하면서 교육을 실시하고 있고요. 또 여성들의 그 특허 출원을 지원하기 위해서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런 최근 3년간 여성들의 특허 출원율이 특허 출원 증가율이 17%로 일반 내국인 특허 출원율 5%를 훨씬 상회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네요.
성과가 나오고 있고요.
예.
또 여성들 발명품의 판로랄지 또 홍보 지원을 위해서 여성 발명품 박람회, 또 세계 여성 발명대회를 진행하고 있는데 세계 여성 발명대회 작년 같은 경우는 25개국에서 296점이 출원돼서 아주 행사가 성황리에 종료된 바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여성 특허 출원 건수가 계속 지금 늘고 있습니다.
네.
좀 더 아우르는 게 지식재산권 출원 건수도 지난 5년 새 증가 추세라고 들었는데 어느 정도 는 겁니까, 이거는?
예, 예. 예, 지식재산권이라면 일반적인 그 어떤 지적 창작물, 기술개발, 결과물을 의미하는데요.
예. 예. 예.
특허, 상표, 디자인 이런 모든 걸 망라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성들의 지식재산권 출원 건수가 2011년에 2만 6천 건이었는데 2015년에 3만 7천 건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거의 10,000건 정도 늘었네요. 예.
네네.
예.
하지만 그 전체 출원 건수를 찾아보면은 전체 출원 건수에서 저희 분석해 보면 23.3%로 남성들에 비해서 아직도 3배 이상 차이가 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여성들의 좀 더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경단녀, 경력 단절 여성들이 좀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이제 나서려면 뭔가 교육 프로그램이나 이분들이 창의 발명을 할 수 있는 공간 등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의미에서 여성 발명 창의 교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여성 발명 창의교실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예.
특허나 지식재산권 전반에 대한 교육을 실시해주는 좀 프로그램인데요.
예. 예.
전국적으로 약 35회 이상 실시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이제 올해에는 여성 발명 창의교실을 좀 확대하는 차원에서 일반적인 교육 프로그램 외에도 탈북민이랄지 또 다문화 가정 여성들에 대한 지식재산권 교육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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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관련 시설, 하나센터라든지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이런 데서 한다는 얘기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하나센터랄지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등을 통해서 지식재산권 특허 관련 프로그램 강좌를 지원해서 이분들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특허를 받아서 또 이걸 거래하거나 또 사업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걸 지원하고요.
예. 예. 예.
그런 걸 통해서 이분들이 우리 사회에 또 조기에 정착하고 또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어찌됐건 이제 그 여성분들 아무래도 이제 주부들이 좀 많으실 것 같고요.
네.
이런 주부들 같은 경우는 아이들과 함께 한다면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라도 함께하고 싶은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엄마와 함께하는 발명 창의 교실, 요거 아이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아이들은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엄마가 공부하면 아이도 공부하고요.
그럼요.
엄마가 이렇게 발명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 아이도 발명과 또 창의적 아이디어를 개발하는데 관심을 갖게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엄마와 함께하는 발명 창의교실을 하고 있는데요.
예.
엄마와 아이가 팀을 이뤄서 어떤 또 롤러코스터랄지 롤링봉 장치를 같이 만들고 거기에 대해서 또 기초 교육이랄지 또 체험을 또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예. 예. 예.
여기에 대한 개최 어떤 장소랄지 접수 방법 같은 경우는 한국여성발명협회라고 있는데요.
예. 예. 예.
한국여성발명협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안내받을 수 있고 또 접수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국여성발명협회에 들어가서 다양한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생활발명 코리아라는 이게 대회를 여시네.
네, 예, 예.
올해로 이제 4회째를 맞는다고 들었는데 이게 어떤 대회인지 그리고 올해 대회 성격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예. 생활발명 코리아는 여성들의 그 생활 속 아이디어를 발굴해서 이 멘토링을 통해서 구체화시키고요.
예. 예.
이걸 네, 그렇습니다.
멘토링을 해준다는 얘기인가요?
전문가들이 멘토링을 해주고 전문가들이 멘토링을 통해서 구체화된 아이디어를 특허로 등록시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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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이 특허를 시제품 제작으로 하고 시제품으로 만들고 이를 직접 사업화까지 연결시켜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예. 예.
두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그 아이디어가 아직 특허로 신청되지 않은 그 부문 1이 있고 출원은 되었지만 아직 제품 하나 사업화되지 않은 두 가지 부문, 부문 2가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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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올해 이제 이런 부문 1과 부문 2를 통해서 단계별로 또 출원까지 이뤄주거나 부문 2를 통해서 출원된 아이디어를 사업화까지 하는 여러 가지 아주 체계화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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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생활 발명 코리아 대회이기도 하지만 일종의 공모전 성격도 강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2월 초부터 4월 10일까지 공모를 받아서 심사를 해서 잘 된 것들을 아까 얘기했던 멘토링이나 등등의 지원을 해준다 이런 얘기인 거죠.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정확히 보셨는데요.
예.
일종의 연중 그 아이디어 발굴 공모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4월 10일까지 생활발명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아이디어 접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접수된 아이디어를 4월 5일 중에 1차 심사를 거쳐서요.
예. 예. 예.
6월 중에 2차 심사와 지원 대상자 35점을 선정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7월부터 11월 동안 이 35개 작품에 대해서, 아이디어에 대해서 집중적인 멘토링과 또 특허 출원, 또 디자인, 시작품 제작 지원을 하게 되고 또 이제 특허 출원까지 지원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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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리고 11월에는 이 아이디어를 시제품을 대상으로 해서 네티즌 대상으로 해서 공개 평가를 받게 되고요.
예. 평가를 받습니까?
12월 6일 날 일반 청중들을 모아서 공개 심사와 함께 시상식을 갖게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작년에 이제 생활 발명 코리아에서 대통령상을 받으신 분이 탈북자 주부가 선정됐잖아요.
예. <laughs> 네네, 그렇습니다.
예, 대단하신 분이에요.
예, 저도 그 자리에서 있었는데요.
예.
굉장히 저도 인상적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laughs> 예.
이분이 탈북민 출신 여성이었는데요.
예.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 아파트 생활하면서 부부싸움을 하게 되는데 <laughs> 많은 그 부부싸움의 원인이
예. 예. 예.
이 세면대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걸리는 거였답니다.
예.
그래서 이분이 곰곰이 생각하다가 <laughs> 조용히 뜯어보니까 세면대 밑에 일자로 이렇게 철심이 있는데 거기에 머리카락이 계속 걸린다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분이 생각하기로는 그 일자 그 심에 우산 모양의 구조물을 만들면 머리카락이 빠져나갈 거 아니겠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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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걸 직접 시제품을 만드는데 작년에 이게 대통령상을 받게 됐고요.
예. 예. 예.
현재 이분은 이 아이디어로서 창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대단하시네요.
네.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 주최로 세계 여성 발명 대회도 열린다고 들었어요. 벌써 10회째라고 들었는데 이게 어떤 행사인지 좀 자세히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예, 세계 여성발명대회는 특허청과 유엔 산하의 세계 지식재산권 기구 와이포가 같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행사인데요.
예. 예.
올해 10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는 6월 8일부터 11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되는데요.
예. 예.
25개국에서 약 300여 점의 작품이 여성 발명품들이 출품되어서 현장에서 심사를 받게 되고 시상까지 하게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참가 신청 현재 3월에서 5월 초까지 이제 세계 여성 발명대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 가능하고요.
예. 예.
우리나라 국내외에서 산업재산권, 특허나 실용신안 디자인을 출원하거나 등록을 받은 여성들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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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이제 많은 해외 여성 발명가들이 함께 하는 그런 자리들도 마련되는데 발명에 대한 관심 또는 선입견을 갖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분들에게 마무리 말씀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일반적으로 발명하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합니다.
예. 맞아요.
또 천재들이랄지 전문 지식이 필요하다, 전문 지식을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다 생각하는데 사실 발명은 일상생활 속의 불편함을 개선하려는 작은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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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런 불편함을 개선하고자 하는 아이디어를 구체화한 것이 바로 발명. 또 이걸 발명을 또 국가에서 심사를 통해서 권리를 주는 게 바로 특허거든요.
예. 그렇죠.
우리나라 여성은 굉장히 섬세하고 또 감수성이 풍부합니다.
예.
또 육아나 가사를 통해서 다양한 생활 속의 아이디어를 접하게 됩니다.
예. 예.
이러한 생활 속 아이디어를 놓치지 않고 또 잘 살려서 특허를 받고 이걸 또 사업화를 시키면 결국 우리가 지금 현재 당장 우리나라의 화두가 되고 있는 또 경제 활력 제고랄지 또 일자리 창출에 큰 도움이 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정말 생활 속 작은 아이디어로 미래 발명가에 도전해 보십시오. 여성분들이 적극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특허청 산업재산정책과 김용선 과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